코스트코에 rolling black table 작년에 살려다가 못 샀습니다. 근데 엄청 많이 들어왔어요. 그래서 오늘 하나 구매할까 합니다. 그리고 또 토치가, 이 테이블은,
의자, 의자.
아, 의자. <laughs> 이 의자는 요게 그때 없어가지고 인터넷으로 두 개를 구매했었거든요. 굉장히 편해요. 이건 패스. 그리고 토치 하나 샀습니다. 요거 토치 블랙으로. 가격도 저렴합니다. 시골에서 쓸 일이 있어가지고 하나 구매가 갑니다. 캠핑블랭킷 요것도 하나 구매할까 합니다. 굉장히 가벼워요. 집에서 한번 사용해보고 캠핑 가서도 쓰고, 베개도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베개 쓰기도. 으, 호호호. 할머니 안녕. 호박 안녕. 축하합니다.